대한민국은 국토의 70%가 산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게다가 작은 하천들도 많은 환경인데요. 이와 같은 환경에서는 하천이나 장애물을 제때 건너지 못하면 제대로 된 기동력을 발휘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탄생한 것이 전술교량인데요. 기존에 우리 군은 1941년 영국에서 개발된 베일리 브릿지를 장간조립교라는 이름으로 사용해 왔습니다. 하지만 이 장간조립교는 조립식이라는 장점은 있었지만 조립에 필요한 부품 하나하나가 너무나 무겁다는 단점이 있었습니다. 장간조립교의 단점을 보완하기 위해 1971년 영국에서 간편조립교를 개발했는데요. 이름답게 기존 베일리 브릿지보다는 간편했지만 내구성 문제 때문에 주력으로 쓰이지는 못했습니다. 결국 우리 실정에 맞는 새로운 전술교량이 필요했고 그 결과물이 올해 4월에 첫 출고식을 가진 전술교량 2입니다. 전술교량 2는 기존의 장간조립교보다 자동화되어 설치와 철수에 걸리는 시간이 대폭 단축된 것이 특징입니다. 최대 50m 정도의 하천이나 장애물을 건널 수 있으며 군이 기동작전을 지원하는 역할을 맡게 됩니다.